네, 광야의 소리가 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또 오늘은 21일 여섯째 날이 되어서 창조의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잠깐 저는 운전을 하면서 시간이 많이 없는데요. 한 10분 정도 잠깐 운전하면서 묵상을 하겠습니다. 떠남에 대한 문제입니다. 인생 전체는 떠나가야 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사람들은 떠남과 때로는 죽음과 이별을 준비하지 못해서 순식간에 다가오는 떠남의 순간을 우리는 대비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몇 년 전에 막내 누님이 세상을 떠날 때 저는 굉장한 그 삶의 그 회의를 느꼈고, 정말 이렇게 살아서는 뭐하냐라는 생각에 가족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유고의 가족이죠, 특히. 예. 깊이 생각하면서 참 내가 부질없는 인생을 지금 살아가고 있구나. 가족에게도 내가 제대로 하지 못했으면서도 내가 타인과 만나서 가정을 이루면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를 깊이 생각하면서 나는 모든 것을 더 버리는 그런 계기가 되었네요. 여러분들은 오늘 인생을 살아갈 때에 떠남을 준비하고 계시나요? 창조의 여섯째 날, 마지막 창조의 날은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여섯째 날에는 일곱째 날 안식일에 양식까지 미리 줌으로써 일곱째 날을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10계명 중에는 네 번째는 또한 안식일을 지키라는 계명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가 계획한 나라는 인류의 6,000년의 이러한 세상의 3차원의 이러한 시간이 흐르는 이곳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계획한 나라는 7,000년의 천년왕국으로서 사탄 마귀를 잡아서 무저갱에 넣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함께 그곳에서 주께서 복을 명하시면서 천년의 왕국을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시고 사탄 마귀로 인해서 인류가 이렇게 타락하고 속임을 받는 때에 하나님께서 미리 생각하신 것은 천년 왕국이었습니다. 진정한 왕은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 바로 그분이 왕이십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여섯째 날을 맞았습니다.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면서 여섯째 날은 일곱째 날 양식까지 주신다는 하나님의 법칙이 여섯째 날에 들어와 있다면 저 여러분들은 과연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한 그 날짜에, 그죠? 그 의미에 따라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막연히 그저 하루를 살아가고 있나요?
저는 오늘 제가 하고 있는 묵상을 운전하면서 또 계속 들어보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고 또 감사하게 되네요. 또 광야에 나와서 함께 이 소리를 들으면서 함께 동역해주고 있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예수님 때문에 지역적으로 매우 멀어서 마음과 뜻과 때로는 후원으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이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계속 여러분 끊지 마시고 함께 주님과 오실 때까지 심지가 곧게 예수님을 향해서 함께 이 귀한 길을 함께 동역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그래서 평범한 목수이신 그 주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무릎 꿇는다는 그 찬양이 또 생각나서 조금 하면서 또 지금 이렇게 묵상을 드리면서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고 또 오늘 셀 모임을 준비하고 있네요. 결국은 두 자, 떠남입니다. 인생은 떠남을 준비하지 못했기에 많은 사람들이 당황하게 되고 죽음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황하게 되고 예수님도 그랬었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찾으면 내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말씀하시면서 세상을 향해서 열심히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부요한 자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존귀한 이름을 높이는 삶을 우리가 살아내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그 사람의 믿음대로 부르실 수 있다는 경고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찬양할 때 늘 그 예수 그리스도 평범한 목수로서 살다가 주님께서 또 그것도 부족하여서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셔 죽으시는 그 놀라운 사건, AD 33년에 5월 아니죠. AD 33년 니산월 14일, 우리나라 이러한 달력으로는 4월 5일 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이야월 28일, 다시 말해서 5월 18일에 주님께서는 부활하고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3일 동안 고난당하실 무덤에 있는 날을 계산하면 거의 주님께서는 십자가로서 부활하시면서 승천 전까지 이 땅에서 약 44일을 계시다가 부활하고 승천하였습니다. 40일 동안 주께서 부활하셔서 계셨지만 주님께서 3일 3야를 우리의 죄를 영원히 처리하기 위해서 무덤에 계신 날을 기억하면 44일 동안 주님은 계시다가 승천하신 겁니다. 그 주님이 다시 오고 계시는데 인류 전체는 그 주님이 누구신자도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죠. 그리고 그 주님을 마치 손님처럼 기다리는 이 불쌍한 인생들이 있습니다.
주객이 쉽게 말해서 전도된 거지요. 주인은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그 은도 금도 다 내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손님처럼 바라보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논 팔아 소 팔아, 그죠? 자식을 대학에 보내놨더니 서울의 부모님이 초라하게 가니까 저 우리 집 머슴이라고 했던 이런 황당한 폐륜아처럼 오늘 인생들이 자기를 핏값으로 사주신 예수님을 왕으로 준비하지 못하고 우리가 종으로서 마땅히 할 바를 준비하지 못하면서 여전히 이 땅에서 주인 행사하면서 예수님을 길가에 지나가는 거린처럼 홈리스처럼 손님처럼 예수님을 홀대하는 시절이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떠날 준비를 하는 것이 여섯째 날의 의미입니다. 여섯째 날은 일곱째 날에 주님께서 안식을 주시면서 일곱째 날에 모든 것도 두 배의 양식을 여섯째 날에 주셨다면 인류역사 6,000년을 우리가 마치면서 예수님 오실 그날을 향해서 우리가 모든 삶을 가던 길을 멈추고 예수님을 향해서 나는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를 깊이 생각하는 일주일의 여섯 번째 창조의 마지막 날 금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수요일 저녁에 보통 돌아가신 걸 봅니다. 3일 3야를 땅에 계시려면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한 것은 알 수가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 주인으로 맞을 준비 되셨나요? 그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소유하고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면 실패자입니다. 광야는 나그네들이 가는 곳이고 우리는 모두가 광야 나그네처럼 살아가라고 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심을 고백할 때 우리는 떠남의 법칙을 알아야 됩니다. 소위 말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닌 세상 사람들도 회자 정리, 거자 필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만난 자는 반드시 헤어지고 떠난 자는 반드시 돌아온다는 다른 종교의 그러한 이상한 철학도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우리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신랑으로 만나는 사람, 어떤 사람은 왕으로 만나는 사람, 어떤 사람은 심판의 주로 만나게 될 겁니다. 주님은 지금도 초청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다. 나의 피가 너의 모든 죄를 사했다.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한다. 너는 나를 위해 나와 같이 영원으로 돌아가 줄 수 없겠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인간으로 오셨지만 또 우리를 그 피와 그 영으로 낳으셔서 영원한 세계로 우리를 데려가시는 겁니다. 이름하여 천년왕국이 눈앞에 다가왔네요.
우리 모두는 떠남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인생은 나그네다, 행인이다. 인생은 잠시 왔다 가는 안개와 같은 것이다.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믿음의 선배들, 구름같이 둘러싼 수없이 많은 증인들, 바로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예수께서 우리를 향해서 예비한 그 영원한 본향을 바라보며 잠시 왔다 가는 세상을 나그네처럼 행인처럼 동가식 서가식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모든 삶을 살아냈습니다. 예수 없이 살아가는 모든 것이 저주요. 예수 없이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등기하고 살아가는 모든 삶 자체가 저주의 삶입니다. 사탄 마귀는 이 세상이 전체라고 합니다. 죽음 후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떠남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오실 때에 주님과 연관되지 못한 모든 사람들이 육의 땅에 남아서 666으로 음부에 떨어졌다 천년왕국 후에 불못으로 들어갑니다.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영생 부활을 누리는 광야에 만난 모든 광야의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종들과 함께 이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만 증거하는 광야의 귀한 동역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